현재 글로벌 우라늄 공급망은 극도로 집중된 구조를 보인다. 전체 생산량의 절반 가까이가 카자흐스탄에서 나오며 캐나다와 나미비아가 그 뒤를 잇는다. 이런 집중 구조는 산업의 효율성 측면에서는 유리하지만 지정학적 리스크 측면에서는 치명적일 수 있다. 카자흐스탄의 정치 불안이나 수출 정책 변화가 곧바로 전 세계 공급 차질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우라늄 변환과 농축, 연료 제작 같은 핵심 공정이 소수국가에 편중되어 있어 한 지역의 생산 지연이 전 세계 시장에 파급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 이러한 구조적 편중은 공급 불안과 가격 급등락을 동시에 유발하는 핵심 요인이다. 2025년 현재 우라늄 시장은 명확한 구조적 공급 부족 국면에 들어섰다. 세계적으로 신규 원전 건설과 재가동이 늘어나며 수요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지만 공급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미국 에너지정보청은 향후 10년간 미국 내 원전이 직면할 우라늄 공급 격차가 확대될 것이라고 지적했다. 신규 광산 개발이 현실화되기까지는 허가, 인프라, 환경평가 등 복잡한 절차로 인해 최소 수년이 필요하다. 이로 인해 시장은 단기적으로 공급을 늘리기 어렵고 가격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구조가 만들어진다. 결국 이런 공급 제약은 우라늄 가격의 탄력성을 높이며 ETF와 관련 기업의 실적 변동성을 심화시킨다. 우라늄 산업의 내재 가치는 단순히 원자재 가격이 아닌 공급망 안정성과 정책 방향에 따라 크게 좌우된다. ETF인 URA 역시 이러한 구조적 요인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채굴 허가가 지연되거나 주요 생산국이 수출을 제한하면 구성 기업들의 실적이 하락하고 있는 ETF의 순자산 가치에도 직접적으로 반영된다. 반대로 공급 차질 우려가 커지면 시장은 위험 프리미엄을 빠르게 반영하며 단기적으로 ETF 가격이 급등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런 반응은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다. 장기적으로는 정책의 일관성, 기업의 생산 안정성, 그리고 공급망 다변화가 이루어져야 실질적인 가치 상승이 가능하다. 투자자가 URA와 같은 우라늄 관련 ETF를 분석할 때는 몇 가지 핵심 지표를 꾸준히 살펴야 한다. 우선 주요 채굴국의 생산 계획과 수출입 규제 동향이 가장 중요하다. 카자흐스탄이나 캐나다에서 생산량이 줄거나 제재가 강화되면 시장 전체가 즉각적으로 반응한다. 그 다음으로 우라늄 변환 및 농축시설의 가동률, 신규 설비 투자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이 단계에서 병목이 생기면 전체 공급망이 멈출 수 있기 때문이다. 마지막으로 발전소와 채굴 기업 간의 장기 계약 추이를 점검해야 한다. 계약이 단기 중심으로 이동하면 가격 변동성이 커지고 반대로 장기 계약이 확대되면 시장 안정성이 높아진다. 이러한 지표는 URA의 내재 가치를 판단하는 핵심 근거가 된다.